안녕하세요. 빅데이터로 분석하는 로또믹스입니다. 시월달이 되니까 부쩍 날씨가 선선해졌는데요. 기온이 갑자기 떨어진 만큼 감기 걸리지 않게 건강관리 잘 하시길 바랍니다. 그럼 로또믹스에서 알려드렸던 지난주 분석 먼저 살펴보도록 할게요. 천팔십팔 회 당첨번호는 십일, 이십일, 이십이, 삼십, 삼십구, 사십사 번이었어요. 제외수 열 개 중에서 한 개가 당첨번호에 나왔고요. 총 아홉 개가 적중했습니다. 삼 번, 사 번, 십오 번, 이십사, 이십육 번, 삼십일, 삼십오, 삼십육, 사십이 번이 제외되었어요. 그리고 당첨번호의 팔십 퍼센트 이상이 한 번호대가 전멸하는데요. 이번 전멸 구간은 단번대가 나왔죠? 그래서 이 단번대까지 제외하게 되면 총 열일곱 개가 제외된 거고요. 그럼 스물여덟 개 중에서 고르게 되었을 거예요. 비록 일 등의 확률에서는 비껴나갔지만 이 등이 될 확률은 삼십칠만 육천칠백사십 분의 일로서 이 등이 가능했었던 회차였습니다. 그리고 저희 로또믹스에서 조합번호를 받으신 분들 중에는 사 등과 오 등 당첨자가 있었는데요. 천팔십팔 회 사 등이 하나 나오고 오 등이 서른세 개가 나왔습니다. 그리고 한 사람당 두 개에서 세 개의 당첨이 연달아 되신 분들도 있어서 당첨자는 총 스물다섯 명이었어요. 당첨되신 분들 모두 모두 축하드려요. 그리고 멤버십에 재가입해주신 미리네님 감사드리고요. 지혜님 감사드립니다. 앞으로도 발전하는 로또믹스가 되도록 할게요. 그럼 이번 주 천팔십구 회 세부 분석으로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. 로또 구입 잘하는 방법의 가장 기초 단계입니다. 이십 주간 홀짝의 비율을 알아보고 통계를 낸 건데요. 빨간색 막대 그래프가 지난주 홀짝 비율이었습니다. 지난 회차 홀짝 비율은 삼 대 삼이 나왔잖아요. 제가 지난주 방송에 사 대 이나 삼 대 삼을 주시하라고 얘기 드렸는데 역시 삼 대 삼이 적중했어요. 이제 천팔십구 회에서는 사 대 이가 좀 분발해야 되지 않을까 예상해봅니다. 사 대 이 눈여겨봐 주시고요. 다음은 이십 주간 끝수 통계입니다. 빨간색 막대 그래프는 지난 회차에 나온 당첨번호인데요. 끝수가 영, 일, 이, 사, 구 번이 나왔죠? 지난 끝수를 통해 이번 주 끝수를 알아볼 건데요. 가장 많이 나온 번호를 기준으로 그 뒤를 이어가는 번호가 이번 주 끝수로 예상해 볼 만한 번호입니다. 현재 십칠 회 나온 번호 일 번과 사 번, 팔 번이 있는데요. 이 번호를 기준으로 했었을 때 삼 번이 이제 좀 나와줘야 되고요.
그리고 육 번을 기준으로 했었을 때 이 번이 나와줘야 됩니다. 그리고 영 번과 칠 번을 기준으로 했었을 때 오 번과 구 번이 나와줘야 돼요. 그래서 이 번, 삼 번, 오 번, 구 번 한번 눈여겨봐 주세요. 다음은 회차별 당첨 현황입니다. 이십 주간 끝수의 개수 패턴을 잘 봐줘야 되는데요. 지난주 끝수의 개수가 다섯 개가 나왔어요. 제가 지난주에 말씀드렸을 거예요. 천팔십육 회에 네 개, 그 다음에 천팔십칠 회에 네 개가 나왔었을 때 그 다음 주에 다섯 개에서 여섯 개가 나올 수 있다고 얘기를 드렸어요. 왜냐면 아래 표에 보시면 네 개, 네 개, 그 다음에 다섯 개가 나왔잖아요. 이 패턴을 똑같이 보시면 됩니다. 네 개, 네 개, 다섯 개가 나온 다음 주에는 다섯 개가 나왔어요. 여기서도 네 개, 네 개, 다섯 개가 나온, 나온 다음 주에는 다섯 개가 나와줘야 되지 않을까 예상해 볼 수 있습니다. 다음은 조합번호 여섯 개를 합친 값인 총합 그래프입니다. 이 총합은 합계 흐름을 알아야 해요. 평균 합계는 현재 백삼십육으로 지난주보다 이 점이 높아졌어요. 그 이유는 지난주에 백오십 선을 넘었기 때문인데요. 천칠십오 회에서도 백오십이 넘었었을 때 그 다음은 평균 미만으로 나왔었고요. 백팔십 회에서도 보시면 백오십이 넘었었을 때 그 다음 주에 평균 이하로 나왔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요번에 천팔십구 회에서도 평균 미만을 보셔야 되고요. 백부터 백삼십육 선 사이, 이 사이를 봐주셔야 됩니다. 다음은 출연 미출연입니다. 최근 십 주 동안 당첨번호로 최다 출연한 번호, 대출연 번호 볼게요. 대출연 번호 한 개가 나왔는데요. 사십사 번입니다. 그리고 십 주 동안 한 번도 나오지 않은 미출연 번호는 여기에 보이는 열 개의 숫자고요. 그동안 안 나왔으니까 이제 좀 나와줘야 되겠죠? 그리고 일 회부터 마지막 회차까지 가장 많은 횟수로 나온 번호 열 개를 뽑았고요. 일 회부터 마지막 회차까지 가장 적게 나온 번호 열 개를 뽑았습니다. 번호 하나하나는 개인마다 의견이 다를 수 있으니까 데이터에 나온 번호들은 참고용으로 봐주시면 되고요. 로또믹스의 당첨견에는 중복돼서 나온 수예요. 그래서 대출연과 미출연에 나온 수와 출연 상위와 출연 하위에 나온 번호들을 묶어서 비교를 할 건데요. 상위 번호든 하위 번호든 자꾸 노출되는 번호는 당첨에도 나올 수 있는 번호로서 대출연, 미출연, 그리고 출연 상위, 출연 하위 이 중에서 중복돼서 나온 숫자들을 추출해 보도록 할게요. 미출연에서 오 번이 출연 하위에서도 나왔어요. 그래서 오 번 중요한 숫자고요. 그리고 이십팔 번이 미출연에 있는데 출연 하위에서 나왔습니다.
그리고 사십일 번이 미출연 번호인데 출연 하위에서 사십일 번이 나왔어요. 이렇게 세 가지 숫자가 중복된 숫자로서 추출돼서 나온 번호예요. 이번에는 다음 수 분석으로 넘어갈게요. 다음 수란 특정 당첨번호에 대해 그 다음 주에 당첨번호로 나온 수인데요. 아래 표를 보시면 다음 수에 대한 분석표가 있습니다. 일 회부터 마지막 회차까지 다음 수로 나온 횟수를 기입해놨고요. 이 분석표를 토대로 횟수가 많이 나온 수는 다음 상위수, 횟수가 적게 나온 수는 다음 하위수로 나뉘어집니다. 각각의 당첨번호에 대해 횟수별로 일 등부터 삼 등까지 정리를 해놨고요. 나온 횟수가 같은 경우 공동 일 위이기 때문에 일 위 숫자가 총 세 개까지 보여질 수 있어요. 다음 수에 대한 방대한 데이터가 쌓여 있지만 이 중에서 저희는 일 등 번호만 영상에서 확인해 드릴게요. 이 다음 수 일 위 번호들 중에서 두 번 이상 노출되거나 양쪽에서 중복돼서 나온 번호를 이제 추출해 볼 건데요. 단번대에서는 현재 칠 번이 다음 상위수에서 두 개 나왔기 때문에 칠 번 중요하고요. 십 번대, 이십 번대는 없고요. 삼십 번대는 삼십칠 번이 있습니다. 삼십칠 번이 다음 하위수 그리고 다음 상위수 두 군데서 나왔죠. 사십 번대는 없네요. 그래서 중요한 번호는 지금 칠 번과 삼십칠 번이 나왔어요. 단번대가 몇 주 동안 안 나왔기 때문에 이번 주 단번대 되게 주시해서 봐주셔야 되는데요. 그 중에서 칠 번이 다음 수에서 중요한 숫자로 지금 떠올랐습니다. 관심 가져주세요. 다음은 궁합수로 넘어갈게요. 궁합수는 방금 봤던 다음 수와 함께 당첨번호로 나온 수인데요. 궁합수도 마찬가지로 일 회부터 마지막 회차까지 다음 수와 함께 당첨번호로 나온 횟수를 이 표에 정리를 해놨고요. 궁합 상위수는 아까 봤던 다음 상위수와 함께 당첨번호로 많이 나왔던 번호 일 위부터 삼 위까지 적어놨지만 영상에서는 일 위 숫자만 다룰게요. 그리고 궁합 하위수도 아까 봤던 다음 하위수와 함께 당첨번호로 적게 나왔던 번호 일 위부터 삼 위까지 적어놨는데요. 이 중에서 일 위 숫자만 보도록 할게요. 일 위 숫자 중복 숫자가 요번에 꽤 많네요. 지금 빨간색으로 테두리 친 번호들 중요한 숫자지만 이 속에서 또 한번 분석이 들어갈게요. 두 번 이상 노출된 번호나 양쪽에서 중복돼서 나온 번호들을 추출할 거예요. 단번대에서는 육 번이 지금 궁합 상위수와 궁합 하위수에서 보이고 있고요. 십 번대는 없고 이십 번대는 이십구 번이 궁합 하위수에서 두 번 나왔고요. 삼십 번대에서는 삼십일 번이 궁합 상위수와 궁합 하위수에서 한 번씩 나왔고요. 그리고 삼십이 번이 궁합 하위수에서 두 번 나왔습니다.
그리고 사십 번대에서는 사십오 번이 있어요. 사십오 번이 궁합 상위와 궁합 하위수에서 나왔어요. 그래서 육 번, 이십구 번, 삼십일 번, 삼십이 번, 사십오 번이 중요한데요. 이 중에서 요번 주 단번대 공략해야 되니까 육 번도 잘 봐주세요. 이렇게 이번 주 흐름을 파악하고 빅데이터의 분석을 통해 노출이 많이 된 번호들을 알아봤는데요. 이 흐름 속에서 개개인별로 좋아하는 숫자들 조합하셔서 선택하시면 좋은 결과 있을 거예요. 그리고 로또믹스에서는 알고리즘이 추천하는 조합번호를 현재 무료로 나눠드리고 있어요. 제외수가 제외된 번호들을 받으실 수 있는데요. 유튜브 영상에 응원댓글 남겨주시고 그 부분을 인증사진 찍거나 캡처해주세요. 그리고 카카오 채널에 로또믹스 검색 후에 친구 추가하시고 채팅으로 인증사진 보내주시면 매주 목요일 오후 다섯 시 이후부터 금요일 열한 시까지 무료 조합번호를 톡으로 드립니다. 모든 투자에 대한 판단은 본인에게 있고요. 영상 아래에 설명란 참고하셔서 받아가시기 바랍니다. 그럼 이번 주 로또도 상위번호 선택하셔서 로또 대박 기원합니다. 감사합니다.